여기를 봐도 또 저기를 봐도 이젠 좀 너무 식상한 히어로들의 무한전쟁. 진짜 다것 같은데, 이거. 새로운 볼거리가 필요한 당신을 위해 준비했다. 기대도 좋단다. 누구보다 발 빠르게, 어디보다 야무지게 꽉꽉 채운 여름 블록버스터 미리 보기. 자, 들어봐요. 좋지? 어. 비교 불과 거대 스케일의 입덕 벌어지고. 반박불과 고난도 액션에 환호성 절로 터진 찐이 아 기대하시라 개봉박예 yeah. 놓치면 후회할걸? 여름만 되면 들려오는 소름 유발상 43년 동안 바다공포 1인자 자리를 지키고 있는 조스 shot, 놈의 왕좌를 뺏어보겠다 여름이면 때로 출몰했던 별별 요상스런 상어들. 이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네? 그저 그런 B급 잔챙이들은 싹 잊으라. 지금껏 본적 없는 역대급 상어가 찾아오니. 어서. <놀람> 육지에서 480km 떨어진 바다, 그 아래 위치한 심해 연구소에. <놀람> 심심해야 된 이들 긴장시킬 사건 발생한. What you people discovered is bigger than we ever thought possible. How big is that thing? It was the largest shark that ever existed. 이미 160만 년 전에 멸종된 것으로 알려진 어 역사상 가장 큰 고대 괴물 상어. 그 엄마무시한 놈의 이름은? My God. Megalodon. 놈이 나타났다는 것의 의미? 이 바다의 평화는 디엔드 피서의 여유는 게임오버 됐다는 것 치어 해시여림메가로드니 앞뒤 위아래를 휘젓고 다니며 바닷물 온도 뚝뚝 떨어뜨릴 준비 마쳤다면? 육지공기 서늘하게 할 놈들도 있으니 지상의 평화 깨뜨린 다음 타자는 공룡 하나도 둘도 셋도 아닌 공룡 때다 그리고 이 공룡들을 구하라는 미션을 받은 한 남자. What could go wrong? 어디 에 실력 한번 볼까나. She's trained. Blue is alive. r a i s e her. 곧 화산이 폭발할 섬. 그곳에서 몇년전 자신이 길들였던 썸용 블루와 제회한 오웬. 그런데 블루의 DNA로 더 끔찍한 공룡을 만들어 팔려는 속시커먼 놈들이 있으니 하여튼 인간이 문제다. Jurassic to 2015년 무려 14년 만의 재개장의 성공, 역대 박스피스 사위를 기록한 Jurassic World. We a u g h t that. It's awesome, The Jurassic movies have always been suspenseful and exciting. We're telling the next chapter. 포켓몬도 아닌데 진화의 진화를 거듭하는 시리즈인 바 이번엔 또 얼마나 대단할지 기대가 되는데. 역대 쥬라기 시리즈 중 가장 많은 공룡들이 캐스팅됐다는 애니 메트로닉스 기술로 구현된 약 18종의 공룡들은 확실한 볼거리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Like 그중 센터 경쟁을 벌이는 두 놈은 블루와 아직 베일에 쌓인 이혼녀석입니다. 1편의 끝판왕 인도미네스를 기억하시는가 그 폭군과 블루의 DNA를 합쳐서 만든 뉴 끝판왕이 바로 인도레프터 이번 편에서 섬찟한 전제감을 뽑는 날이 다가올 6월 소름 돋을 준비하라 the of your 한편

크리스프렌만 인류를 구하냐고 괴수와 한판 뜨고 재난 한복판에 뛰어들었던 이 남자가 들으면 섭섭할 소리 so right turn, 어딘가에 무슨 일이 생기면 바로 출동 불처럼 확끈하고 바위처럼 믿음직한 그 사나이 드웨인 존슨.

그곳에 갇힌 사람들과 가족을 구하기 위해 위기 탈출 럼버원의 본능 끌어올리니. To me right now. 짱짱한 무기도 든든한 파티원도 없이 맨몸으로 최악의 테러에 뛰어든다. 근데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하는겨? 빠한거 아니야? 다먹고살더고한 짐작. 딜이 좀 미스 것. 얼마나 받더냐? 여기서 잠깐. 할리우드에서 몸값 높이로 유명한 드웨인 존슨 요즘 핫뜨거운 어벤져스 멤버들과 비교 한번 해볼까? 터줏대감 로다주 형님에게는 안 되지만 나머지는 가볍게 누르는 그의 클래스 몸살이지 않을만하네. 아 잠깐, 남들 돈 벌었다니까 하지도 말아 나가니 갔을 때 없습니까? 나도 한탕 할란다. 마커에 떴던 도둑들 하지만 그들보다 먼저 큰물에서 놀던 분들 계시니. What's the what you want to knock over casino. 케이퍼 무비의 시조새, 멀티캐스팅의 선구자. 전설의 레전드 오션스 시리즈가 돌아오션스? Here we go. 음? 응? 그런데 익숙한 얼굴들이 아니네. 오션스 시리즈는 대체 무슨 관계이신지? Do you know this one? No. h Danny o d i Ocean, convicted felon her brother Danny Ocean, more convicted felon. Ooh. 어딘지 익숙한 이름 그가 누구고 하니? Please state your name for the record. Daniel Ocean. Good afternoon, Miss Ocean. 시리즈의 진 주인공 Danny Ocean 그의 여동생이 있다. Is it genetic or the whole family like this? Literally. 오션스 시리즈의 스핀 오프작 오션스 8 역시나 가장 눈에 띄는 건 화려한 라인업인데. Fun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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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generous. Finally, get to work with um, Sandra Bullock and to work with Sarah Paulson again, and and Helena Bonham Carter again, and Anne Hathaway, which has been fantastic. So you want to hit a jewelry store, or what? The Met. Las Vegas에 이어 뉴욕 한복판의 미술관을 타깃삼은 five million dollars in each of your bank accounts five weeks from now. That's a lot. Okay, everybody, let's get started. 우아하게, she's in. To the exits. We prepared for this. We will not be the prime suspect. 버스 여름이 상큼 다가온 듯한 더위. 피할 수 없다면 여름 블록버스터로 시원하게 날려보시길.